최근 우리의 삶의 공유 서비스는 한 발짝 더 다가온 듯합니다. 도심 속 공유 자전거부터 시작해 공유 오피스까지 스마트폰을 통해 공유 서비스는 무한대로 확장 중인데요. 혹시 미용실을 공유한다면 어떨까요? 부산의 한 스타트업 기업이 공유 미용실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공희철 기자입니다.
부산 해운대 장산역 일원에 자리하고 있는 공유 미용실입니다. 지난해 7월 개장한 이 공유 미용실은 2021년 부산 대표 공유기업으로 선정된 라이브엑스가 운영 중입니다. 공유 미용실이 기존 미용실과 차별화된 부분은 입점 계약을 한 미용사들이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통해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용사 입장에서는 창업 비용과 마케팅 측면에서의 부담감까지 해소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공유 미용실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1인 개인 샵처럼 모든 걸 맡아서 하는 부분이 있어서 부담스럽게 느끼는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부담을 덜어주는 부분이 본사 쪽에서 많이 맡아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희는 딱 예약과 고객님 시술만 딱 전담해서 하면 그 외 마케팅이나 뭐 고객님 시술 서비스 또는 뭐 이런 매장 관리, 운영 관리, 매출적인 뭐 그런 계산 같은 거, 회계적인 부분이랑 다 맡아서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공유 미용실을 찾는 고객 또한 편리한 온라인 예약 시스템에 익숙한 점도 공유 미용실의 성공 요인입니다.
저는 디자이너 선생님 따라서 지금 10년째 같이 이제 미용실 옮길 때마다 같이 다니는 거라서, 근데 이 미용실을 오면서 제가 처음 접해보고 개인 디자이너 개인 샵처럼 운영이 되는 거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냥 이래 올 때마다 방문할 때마다 느끼는 점은 아, 요즘 시대에 맞게 조금 흘러가는 그런 미용실의 분위기, 그런 것 같아요.
특히 공유 미용실은 공간의 대여라는 부분 이외 입점 미용사들을 위한 자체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미용 서비스의 질적인 개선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일단 기존 미용실과 비교해서 높은 인센티브랑 자유로운 출퇴근이 있는데 그것보다 디자이너분들이 교육이나 성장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자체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아카데미에서 실시하는 교육에 교육비를 50%까지 지원해주는 점이 가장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좀 많은 샵이라고 생각하고요. 저희는 이제 아카데미를 자체적으로 본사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만 들을 수 있는 교육들을 저희 샵에서 먼저 입점 교육을 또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부산에서 1호점 입점 이후 1년이 지난 현재 6호점까지 운영 중인 공유 미용실. 라이브엑스는 부산을 발판으로 전국의 공유 미용실을 입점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일단 뭐 시장 자체에 대해서 저희가 해석하는 건 되게 시스템을 강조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디자이너 개개인의 성격이 드러나고 자기 컨셉을 명확하게 해주는 것을 가장 큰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뭐 공유라는 키워드 자체는 되게 일반적인 건데요. 근데 결국 시장을 어떻게 다 색다르게 볼 것인지가 좀 핵심으로 저희는 사업 성장을 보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공유 모델로 지난해 부산 대표 공유 기업에 선정된 라이브엑스의 공유 미용실. 기존 사업 구조의 틀을 깨고 지역 소재 스타트업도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CN 뉴스 공철입니다.